오늘 새벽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과 특별히 각자의 위치에서 또한 고향에서 함께 영상과 음성으로 예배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 말씀을 살펴봅니다. 이제 육 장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심판들이 시작이 됩니다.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크게 세 가지 덩어리의 심판이 진행이 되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심판이 오늘 본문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곱 개의 인을 떼시면서 심판이 주어지는 내용들이 오늘부터 나오게 됩니다. 오늘 심판의 내용들을 보면 여러 가지 상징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 상징들을 하나씩 살펴보는 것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관련된 좋은 책도 많이 있고 또 성경 공부나 여러 가지 연구들을 통해서 찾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심판의 세부적인 내용들보다 우리가 알아야 할 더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 두 가지를 여러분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심판의 대상이 누구인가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심판을 누가 받게 되느냐에 대한 내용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계시록에 나와 있는 이 무시무시한 심판들은 우리를 향한 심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들은 세상을 향한, 세상에 속한 사람들을 향한 심판이라는 것이죠. 구약에 보면 출애굽 사건이 나옵니다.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죠. 그 재앙은 누구를 향한 재앙이었습니까? 애굽 사람들을 향한 재앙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심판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을 향한 심판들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계시록에 나오는 심판들 똑같습니다. 이 심판들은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한 심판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 세상을 향한 심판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요한계시록을 접할 때 우리의 생각은 달라집니다. 두려움과 공포가 아니라 승리의 확신으로 이 책을 읽게 되는 것이죠. 앞으로 이 사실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승리의 확신으로 읽고 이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심판의 주체가 누구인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이 심판을 주관하시느냐, 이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지금 누가 그 인을 떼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떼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오 장에서 그 인을 떼시기에 유일하게 합당하신 자가 예수님이다라고 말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님께서 친히 인을 떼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심판의 주관자, 이 심판을 누가 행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살아나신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심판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바라볼 때, 따라서 우리는 이 심판으로부터 자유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시는 것은 이 책을 읽을 때마다 이 승리의 확신을 가지는 것이죠. 이 심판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계시록을 읽으면서 더 집중해 보아야 할 것은 심판의 내용보다 누가 이 심판을 주관하시느냐, 그리고 이 심판을 받게 될 자들이 누구냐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기억할 때에 이 심판의 내용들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승리의 확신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계시록의 심판의 내용들은 사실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서부터 지금까지 이 땅의 많은 고난과 재난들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들은 무엇입니까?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어지는 연단의 과정입니다. 때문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재난들, 많은 자연재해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믿음 안에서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평안하시고 담대하시고 당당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에서는 많은 재난과 고통과 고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모습들을 바라보며 여전히 승리의 확신 가운데 있는 것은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갈 바를 알지 못하여 방황할지라도 우리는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붙잡고 당당하게 평안함 가운데 승리의 확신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을 예배하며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한 명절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명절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올 한 해 지금까지 허락하신 은혜와 주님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열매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님께 올려드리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풍성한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들이 모입니다. 하나님, 그 모이는 모든 가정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로 임하여 주옵소서. 풍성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용서하고 화해하며 오해가 풀려지는 시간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이 복음이 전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일 때에 믿는 우리들이 더 양보하게 하시고 조금 더 불편해지게 하셔서 우리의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이 되어 우리 가족들에게, 친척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셔서 이 기회가 복음이 흘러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각 가정마다 우상 숭배가 무너지게 하시고 다 같이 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찾는 가정들, 가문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마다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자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어서 일으켜 세워주시며 재정의 축복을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마음껏 연약한 자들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명절에 오히려 더 외로워하며 고통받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홀로 지내는 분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마음의 빈자리를 채워주시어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평안한 명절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히려 영적으로 더 풍성한 시간이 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귀한 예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